자, 보세요. 일단 15번부터. 자, 15번에서 <clears throat> 사인 함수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원 있고요. 이제 그리고 딱 그거네. 딱 그거 있는데 그림을 좀 크게 보면 좋겠지. 일단은 t 컴마로 잡았으니까 저건 제가 설정할게요. 테마에 이 정도구나. 자, 보자. 요 원의 중심의 좌표가 일단 t, 2에 사인의 3t가 되고, 자, 원이 지금 x축에 접하거든. 그 얘기는 곧 뭐냐? 요게 반지름이야. 그래서 요 반지름이 2에 사인의 3t가 되겠지 뭐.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여기 문제에서 OR의 길이 물어봤거든요. OR의 길이. 그러면은 OR의 길이 찾으려면요, 일단 OP의 길이를 찾아서 거기서 반지름 요 방금 구한 거 있지? 요거 빼시면 되네. 자, 근데 OQ도 물어봤어요. 그럼 OQ의 길이는 여기 나와 있는 거, OQ의 길이가 요거 그냥 누구랑 같아 얘들아? 요 X좌표 T랑 같아요. 자, 그러면은 노란 거, 파란 거, 연두 사이의 관계는 직각삼각형이지. 그럼 피타고라스 정의 쓰셔가지고요. 요 길이 일단 식 쓰면 루트에 t의 제곱도 쓸게요. t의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하시면 4의 사인 제곱에 3t 요게 들어갈 거야. 자, 거기에서 요 반지름의 길이를 빼서 요 OR의 길이를 찾으시면 돼요. 그래서 OR의 길이는 방금 전에 썼던 요 길이에서 반지름 얼마? 2의 <clears throat> 사인의 3t 쓰시면 돼요. 자, 요게 지금 분모로 들어가고요. OR의 길이 t가 분자로 들어가셔서요. 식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식의 모양 한번 보고 끝내자. limit t가 0보다 큰 쪽에서 가까이 갈 때, 자, 루트에 t제곱 플러스 4에 사인 제곱 3t 마이너스 2에 사인 3t 분의 분자 t. 자, 이거 0분의 0꼴 맞아? 먼저 확인해봐봐. 이거 0으로 갔지? 이거 0으로 가고요. 0으로 가지? 이거 0이네? 이것도 0으로 가네. 0분의 0꼴인데 모양이 좀 이상한 게, 보통은 이걸 0이 아닌 값 두 값이 점점 0에 다가가는 개념으로 0분의 꼴이 나오는데, 얘는 그냥 지들끼리 알아서 0 빼기 0분이야. 무슨 얘기하는 거야? 이거 유리화하셔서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말띠 이해돼? 그러니까 보통은 유리화를 생각하는 게 맞아. 틀린 거 아니야. 그런데 유리화를 갈 필요가 없다고 얘기하는 이유가 얘 혼자 0이고 얘 혼자 0이야. 그러니까 분모 분자를 뭘로? t로 나눠. 그 말도 이해되지? 그러니까 유리화 돼. 근데 시간을 조금이라도 벌어보자 라고 하신 분들의 의견이 있다면 요거 분모 분자를 t로 나눠.
여기 t 들어갈 때 어떤 모양으로 들어갈지 예상되지? 그러면 분자는 1로 가고요. t제곱분의 t제곱이 1로 가면서 요 안에서 계산 빠르게 될 거야. 어쨌든 한두 줄은 좀 아껴볼 수 있는 시간적인, 그치? 부분이 생기겠지? 자, 요 정도.